네, 안녕하세요. 동화청과 경매사들이 직접 전해드리는 채소 주간 동향입니다. 오늘은 채소 동향과 함께 작년 대비 시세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일주일 내내 비 예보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중부지방 쪽은 강하고 많은 비 소식이 있고, 남부지방은 이미 많은 비로 인해 지반이 약화된 상태에서 추가로 내리는 비로 비 피해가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날씨가 농작물에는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금치 동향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주는 주산지 작업량이 줄어 시장 내 반입량이 감소하여 전체적인 물량은 감소하였습니다. 물량이 감소하여 시세에는 큰 변화가 없었고 강보합세를 보였습니다. 이번 주는 날씨의 영향으로 작물의 생육이 좋지 못하고 기온이 상승하면서 부패율이 높아져 물량은 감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량은 감소하나 소비 감소로 인해 시세는 보합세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감자 동향입니다. 감자는 하지가 지나면서 노지 봄감자가 시중에 본격적으로 유통되면서 물량이 풍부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노지보다 비싼 하우스 감자를 대체하여 꾸준히 가격은 내림세를 보이고 있고 작년 같은 달 대비 5%가량 하락하였고 지난달 대비 13% 정도 하락했습니다. 다음으로 고구마입니다. AT 공시 자료에 따르면 7월 초 기준으로 10kg 상품이 밤고구마 시세는 37,800원 정도였습니다. 이는 작년 같은 시기의 시세인 30,400원 대비와 비교해서 7,400원 정도 상승하였고 24% 증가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추입니다. 올해 7월 초 기준으로 10kg 상품이 홍고추의 시세는 7만원대였습니다. 작년 같은 시기의 시세인 53,000원대와 비교해서 17,000원 정도 상승하였고 32% 정도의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최근 채소 동향과 전년 대비 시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